안녕하세요.
인간극장이야, 인간극장?
<laughs>
<laughs> 형님 마침 잘 왔지라. 진호가 오는 길이라. 차 언제 가져가려고 그랬어? 이게 뿌린 씨가 아니고 씨가 그냥 난 것이 그냥 날려가지고.
여기 심으신 거 아니에요?
아니야.
텃밭 가꾸신 거 아니었어요?
이렇게 심을 거냐, 심을 때.
<laughs> 그래서 그래가지고.
이쪽 와봐, 이쪽으로.
안 해.
이쪽으로 오라니까.
일단 보던데.
이거 봐봐, 뭐.
이거 아스팔트 해놨는데? <laughs> 아니, <laughs> 이게 무슨.
<laughs> 여기가 원래 상추밭이거든. 그냥 이렇게 번져본 거야.
다 번져본 거야?
와.
엄청나지 않아요? 진우야, 너도 좀 꺾어갈래?
<laughs> 주시면 가져갈게요.
그래라.
네.
이거 형님 가져가고. 그냥 이런 걸 찍는 게야?
네. 그렇게 뭐 어려운 거 아니에요.
그다음에
그냥 일을 하시든 안 하시든 그냥 그런 거 다 찍을 거예요. 내일도 또 올 거고 내일 모레도 또 올 거예요. 이번 주는 그냥 여기 있을 거예요. <laughs> 그래서 내일 모판 작업 하시죠?
내일, 내일 해.
그거 찍으면 되겠네요.
찍지 마, 일해야지, 너.
그래. <laughs>
지금 이거 찍고 있어.
제가 그러면 내일 할 일은 뭐가 있어요, 삼촌?
그냥 그 뭐 사람들이 곳곳에 배치돼야 돼.
네. 그거 본 것 같아요.
몇 명 필요해. 근데
너무 많이 따주셨는데요? 아우, 이거.
이거 이제 놔두면 많이 못 먹어.
아,
막 솔직히 나나 줘야 돼.
조금 더 있는 지죠.
내가 지금 두 번째냐?
그럼요.
시영이 다음 주?
네.
여기 닭 있어.
닭이요? 닭 한번 구경 한번 시켜주세요. 아.
얘는 그냥 알 낳지, 알.
우와. 뭐 왜 이렇게 커? 토종닭이에요?
닭이 1년 크면 그렇지.
와. 아, 이게
보이지? 아, 얘는 짱닭이야, 짱닭.
짱닭이 뭐예요?
수탉.
아, 짱닭을 수탉이라 그래요? 안에 저 안에 있나 보다. 아, 닭 키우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?
닭을 계속 키웠지.
계속?
계란 먹어야 되는데.
아.
야, 찍지 마. 아, 야, 찍지 마라. 이런 거 찍는 게 아니야.
이거 장으로 가는 거 아니야?
장과 빨러 가야지. 독천장에 가서 빨고 가야지.
왔으니까 구경을 좀 해줘야 되구나.
예. 예, 한번 구경시켜 주세요.
이건 해바라기.
이게 해바라기예요?
해바라기 모종이지. 씨앗을 여기다.
우와. 재생이 삼촌도 키우고 계시잖아요, 해바라기.
거기서 줬지. <laughs> 씨앗을 거기서 얻어가지고.
<laughs> 이거는?
이건 수수.
수수?
응, 수수. 수수를 좀 많이 하고. 이것은 우리 김기천 의원님이 주신 꽃인데,
꽃이?
이건 옥수수.
아, 오른쪽 게 옥수수, 왼쪽 게 꽃이.
이것도 김기천 의원님이 주신 거야. 이것은 이제 싹을 틔웠어.
아, 네.
자, 내일 작업을 할 거야. <clears throat> 우리 달뜬 콩두부 식당에 나가는 <clears throat> 씨앗이 영호집니다는 품종인데, 그거 이게 이 두 개가 끼야.
네.
영호집니다.
아, 요거 두 개가요?
영호집니다. 이것은
이것도 내일 다 해야 되는 거예요? 오, 맞네.
많지.
아,
너 고생 좀 하겠지.
내일이요? 아, 네. 해볼게요.
<laughs>
<laughs>
가자. 농협에나 갔다 오자.
농협이요?
가.
네. 와, 이거 다 밭 엄청 넓다. <laughs> 근데 지금은 이거 뭐예요? 뭐가 난 거예요? 왜 이렇게 다 잡초예요?
이게 보리라니까?
보리? 다 쓰러져 있는 거? 아,
쓰러진 것은
네.
집 아재 놓으면 보리 심어졌다고 해서 다 내 논은 아니야.
아, 그러면
내가 <laughs> 그렇지.
아, 그래요? 난 다.
내가 소유권은 다른 여럿이 가지고 있지. 그러면 내가 이거 내가 다 갖고 있으면 내가 농사 안 짓지.
아, 그래서
엄청난 부자인데.
그 요번에 하시는 거는 본인 소유로 하시는 거예요?
이제 소작농으로 있다가 그 논 주인이 나한테 이제 팔겠다고 해서 사는 거지.
네. 아, 우와.
그래서 그 논 담보로
네.
그 시기 하는 거야.
아,
빚내로 가는 거야.
아.
너 여기도 따라올래? 지금 뭘 할 것이다.
편집하면 되죠.
<laughs> 야, 지금은 촬영 협조를 구하고 해야 될 것 같아.
<laughs> 아, 그런가요?
막 나간다 그냥.
아, 그러면은 여기까지는 좀 안 된가요?
그래, 하지 마.
<laughs> 알겠습니다. 그러면 들어가시는 모습만 찍을게요. <laughs>
이게 빚내서 이게 땅 사는 것이 맞는가 모르겠다, 친구야.
일 다 보신 거예요?
아니, 종자 가지러 가.
아, 어떻게 대출은 성공적으로?
대충 그냥 해줘.
아, <laughs>
<laughs> 갚을 일이 걱정이냐, 이거지.
아, 여기가 종자, 여기서 종자 받는구나.
가자.
가요.
많이 찍고. <laughs> 고맙습니다.
방금 저거는 그러면은 저게 뭐예요? 무슨 종자예요?
골든킨 향미.
향미?
내가 언제 한번 줬을 건데. 향기 나는 쌀 있잖아.
향.
누룽지 맛 나, 누룽지 향 나는 쌀. 아, 대출 받고 오니까 갑자기
좀 마음이 무거우세요?
<laughs> 업어먹어.
아,
1년에 이자만 200만 원씩 해요.
아, 농사 열심히 지셔야겠네.
이자만. 원금 놔두고.
근데 왜 대출 받으셔서 하시려고 하시는 거예요? 힘드시잖아요.
아니 근데 그러지. 이제 땅은 이제 물고 있는 거니까.
네.
땅값은 물고 있어서. 근데 농사 지어서 나오는 이 돈보다 돈이 더 많긴 해.
음,
이자나 원금을 이제 갚아가는데.
네.
<clears throat> 근데 이 원금을 내가 좀 계산해 보니까 <laughs> 1년에 400만 원씩 갚겠더라고. <laughs> 농사 잘 지어야 그 규모에서, 그
아, 아, 지금, 그러니까, 아, 지금 면적에서요?
면적에서 나오는 게 한계가 있잖아.
그쵸.
400만 원, 이게 총 600만 원 정도가 나와, 거기서. 1년에.
예,
벼농사 짓고 보리농사도 짓고 막 이렇게 덜 이모자까지 해도 600 정도 나오면 이자로 200 나가지.
어, 네.
그럼 400은 원금을 갚아.
네네네. 네. 총 600이 나가는 거네.
그러면 얼마가 그 시기가 몇 년 걸리겠냐? 400씩 갚으면 10년이면 4천만 원이지.
네.
내가 6000만 원 대출 받았으니까 <laughs> 15년을 갚아야 이제 오롯이 내 돈이 이제 되는 거야.
아,
15년이면 내가 얘 순살이다.
<laughs>
<laughs> 산 논 보여줄게.
아, 네. 그럼 이번에 산 그 논으로 지금 가시는 거예요?
무슨 생각하세요? 무슨 생각하세요?
아프지 않고 15년 농사 지어야겠다 생각하지. 아프면 끝난 거야. 가자. 아주 힘들게 되고 있어.
<laughs>
어? 그래, 누가 못해. 랩핑기 랩이요. 아, 그러냐? 아, 나 진짜 지금 무거워서 웃겠어.
그럼 좋은 거 아닌가?
돈이 많이 있으면 좋지.
<laughs>
나 음료수도 마시죠.
네.
돈.
알겠습니다. 네.